내가 만약에 윤석열 입장이라면 지금 뭐를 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한 일일까? 내가 만약에 김건희라면, 내가 권성동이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그런 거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 그런 자리에 나를 놓지도 않겠지만 내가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한번. 그러면 첫째, 내가 윤석열이면 나는 김건희를 포기할 거야. 그 사람이 이준석을 포기를 한 거잖아? 자른 거잖아? 그랬는데 김건희라고 못할 거 없어. 자기가 진짜 사랑을 했고 그렇게 했는지 모르지만 정략결혼이거든. 이준석을 자를 정도의 남자면 김건희도 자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카드로 쓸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김건희를 포기를 딱 하는 순간 검찰이건 누구고 사인만 딱 보내면 자기가 그런 거 아닌 것처럼 해가지고 김건희 수사 들어가고 이러면 갑자기 지지율 올라가고 몇 년 버틸 수 있게 되거든. 그게 내가 윤석열이면 할 일이고 다른 카드는 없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김건희잖아. 김건희라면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김건희가 갖고 있는 이슈는 뭐야. 전번에 사과 한번 탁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그래도 잠잠해졌잖아. 나와가지고 우리 남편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나는 조용히 내조만 하겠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조용했잖아. 안 따지고 그랬던 기억이 날 거라고. 한 번 더 사과를 하는 거야, 진짜. 그래서 자기가 그럴 수는 없겠지만 스스로 감옥으로 기어들어갈 수는 없는 거잖아. 법의 심판을 받겠다. 이렇게 하면 그러면 진짜 좋은 내조가 되는 거야. 김건희를 쳐내기 전에 김건희가 그렇게 하면은 그게 제일로 아름다운 상황이 되는 거고, 꿈에나 나올 일이겠지만 아무튼 그렇고, 세 번째 권성동. 내가 지금 권성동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진짜 권성동은 윤석열 뒤치다꺼리 하다가 좌충우돌 하다가 윤석열한테 고스란히 놀림당하고 자기도 한번 그렇게 하려고 의도적으로 폰을 열었다고 보거든. 이 사람도 마지막을 느낀 거잖아. 내가 이러다가 덤태기 더 쓰겠다. 지지율이 어디까지 내려갈지 끊임없이 내려가는데 어떻게 이거를 감당을 하는가 생각을 했을 거라고. 그러면 이왕 윤석열을 위해서 자기가 다 덮어쓴 게 한 서너 가지는 되는 것 같은데 이왕 했으니까 한 번 더 하지 뭐. 완전히 자기 자리 딱 내놓고 자기는 백의종군 하겠다. 그러고서는 나 때문에 대통령한테 누를 끼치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 우리 국힘이 더 분열이 돼가지고 대통령의 앞날을 발목 잡게 하게 되면은 큰 누가 되니까 자기가 여기에서 물러나겠다. 이렇게 되면 그런 배포가 있는 남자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면 다는 물러나지 않아도 하나만 놓고 그런 대로 윤석열이 뒤를 봐줘가면서 데리고 가지 않을까. 안 그러면 국민에 의해서 아니면 국힘당 자체 내에서 권성동을 내칠 거라. 그렇게 내침을 받기 전에 자기가 나가는 게 그게 현명하잖아? 난 그렇게 봐. 그러지 못하면 다들 부끄러운 꼴을 당할 것이야. 사람이 수치를 모르면 어디까지 자기를 처참하게 끌어내릴지 그것도 모르고 그냥 계속 가는 거야. 사람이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이라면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말한 그런 세 가지 그 사람들이 행동을 해야지만 덜 부끄러움을 당하고 이 상황을 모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여. 근데 아무도 안 할 거야. 워낙에 두꺼운 사람들이라 얼굴이.